안녕하세요, 클린마루입니다. 저저번 주에인가 여기 목동 8단지 저저번 주에인가 여기 마루 들뜸이 있어가지고 의뢰인께서 연락 주셨어요. 그래서 사진을 안 찍어 놓은 상태였고, 밟으면은 마루가 내려간다고 해가지고 왔는데, 여기 이제 리모델링 하다 보니까 동화마루, 진마루를 시공해 놨어요. 진마루 같은 경우는 제가 블로그에다가 항상 그 이야기 하는데, 습이 있는 집들은 완전 취약해요. 이렇게 들떠요. 그리고 이제 여기를 왜 하려고 했었냐면은, 이 옷장을 열면은 이게 마루가 솟아 올라가지고 옷장이 안 열려가지고, 예, 마루 솟음을 보수하려고 했는데, 와가지고 무거운 물건을 이빠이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마루가 안 내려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초기에 잡아버리면 괜찮은데, 조금 지연했다가 이렇게 보수를 하게 되면은 본드로 잡힐 수도 있고 못 잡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다시 와가지고 이제 자재, 비슷한 자재 찾아가지고 진행 중인데, 여기 지금 보면은 습이 있어요. 습이 이렇게 물방울이 좀 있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이제 아이 이제 꼬맹이가 하나 있는데, 예, 실내는 보일러를 틀고 따뜻하고 바깥쪽은 차갑고, 그러니까 아마 여기도 오래 한 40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결로나 이런 게 아무래도 생길 거예요. 예, 창문을 좀 열고 이렇게 결로 이런 것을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, 안 그러면은 습 위에는 뭐 누수가 아니기 때문에 생활 습관이에요. 방법이 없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 진마루는 이런 이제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는 집들은 하면 안 돼요. 왜 그러냐? 지금 마루 들등을 아이 때문에 매트를 깔아놨었는데 이제 다 걷었어요. 그래서 다 체크를 했는데 지금 마루 들등 이렇게 표시를 해줬어요, 의뢰인께서. 그래서 지금 해보니까 한 19군데, 한 20군데 나와요. 또 이거 전부 다 보수하려니 부담스럽고 해가지고, 당분간 버틸 수 있는 작은 크랙은 넘어가고, 지금 손보지 않으면 다시 또 옆마루가 치고 올라와가지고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으니까, 체크한 후에 지금 본드 주입을 당장 해야 될 애들만 골라가지고 한 10구째로 지금 축소했어요. 여기도 지금 보면은 마루가 솟았어요, 벌써. 여기도 조금만 더 지연해버리면은 마루 교체해야 돼요.
아무튼 진마루 얘가 장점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찍힘, 눌림, 이거 하나는 좋은데 물 습기에 엄청 취약해요. 대리석 마루 막 이런 거, MDF 마루 참고들 한번 해보십시오. 그래서 오늘 본드 주입하고 안방 부분 교체 진행하고, 일단은 본드 주입을 먼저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제가 안방 들어가 가지고 교체를 한 다음에 와가지고 접착이 한 오후 정도 되면 어느 정도 경화가 될 거예요, 본드가. 그럼 그때 와가지고 이게 빈소리가 샘플로, 이게 빈소리, 이게 정상소리, 이따가 본드 주입을 하고 난 다음에 다 두들겨 볼게요. 그러면은 오후 정도에 장비 철수하면 장비 챙기면서 체크해 보면은 접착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바로 오늘 당일날 확인 가능할 겁니다. 그래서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클린마루입니다. 오전에 거실, 복도, 작은 방 쪽 마루 들뜸, 솟음 잡아놓고, 오후에 이쪽 부분 교체하고, 아까 한 10시경, 10시, 11시경, 지금 몇 시야? 11시경, 3시, 4시, 한 4시간 경고가 됐네요. 지금 물병 이렇게 올려놨고, 여기는 아까 마루가 솟아 올라가지고 꺾여 있던 부분, 그래서 이게 서랍장인데 무게가 꽤 나가네요. 그래서 올려놓으니까 구배가 잡혔고, 여기도 조금만 더 지치했더라면 교체를 해야 될 상황까지 갔었어요. 그리고 이쪽에 이제 AS 본드가 어느 정도 경화가 됐으니까 체크해 보겠습니다. 아까 여기가 이제 통통통통통통 소리 났던 소리, 다른 자리하고 똑같은 소리가 나고 100% 잡혔고요. 샘플로 한 두세 개만 해볼게요. 여기 뚫었네요. 여기 뚫어. 아까 여기도 통통통통 소리 났었던 부분 잡혔고, 그리고 이쪽에 또 샘플 한번 봅시다. 여기 뚫었네. 여기 뚫었네. 통통통통 소리 났던 게 잡혔고, 지금 아까 여기는 다음에 한꺼번에 하자고 했던 부위, 이제 크랙이 작으니까 놔뒀어요. 다음에 한꺼번에 하려고. 여기하고 소리가 틀려요.
그래서 한 10군데 구멍 뚫어 가지고 AS 본드 넣고 접착 여부 당일날 확인됐습니다. 그래서 안쪽에는 이제 바닥이 조금 안 좋아 가지고 무거운 걸 좀 눌러놨어요. 접착 좀 잘 되라고. 이래 가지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진마루, 동화마루 이 자재가 좀 안 좋아요. 장점은 딱 하나 있는데 단점이 너무 많아요. 참고들 한번 해보십시오.